먼저 DB 다운로드랑 편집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오너클랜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한 상태고요. 아래쪽에 DB다운로드 버튼 눌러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DB 세트 만들기 눌렀고요. 저는 이셀러스 양식으로 다운을 받을 것이고 요거는 옥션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설명드렸듯이 대부분의 마켓은 이셀러스로 등록하시려면 이셀러스 표준 양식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옆에 옥션 전용이라고 있지만 요거는 옥션 2.0, ESM 2.0에 등록을 할 때 요거를 선택을 하시는 거고요. 지마켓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쿠팡은 쿠팡 전용 양식으로 받으셔야 등록이 가능합니다. 요거를 제외한 나머지 마켓은 전부 이셀러스 표준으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다운로드 세트 제목은 제일 마지막에 넣을 거라서 지금은 비워 놓겠습니다. 솔루션 양식 이셀러스 표준으로 했고 폴더명도 일단은 지금은 비워둘게요. 파일당 상품 수도 저는 조금만 받을 거라서 요거는 이대로 그냥 두겠습니다. 파일 배치도 파일 하나만 받을 거라서 그대로 둘 거고요. 카테고리를 저는 예시로 다운을 받을 때는 항상 양말을 선택을 하는데 이번에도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저는 이제 봄, 여름이 다가오니까 발목 양말이나 덧신 이런 거를 한번 다운받아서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대분류에서 패션 잡화에 아마 있겠죠. 그리고 양말, 소분류에 여성 양말, 세분류에 발목 양말 여기까지 입력하고 선택하고 덧신도 같이 한번 받아볼게요. 그리고 남성 양말도 여긴 덧신이 없어서 발목 양말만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남녀 덧신과 발목 양말 이렇게 카테고리가 선택이 되었고요. 날짜는 최근 6개월 상품으로 다운을 받아보겠습니다. 나머지 거는 손댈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대로 넘어가고 배송 타입은 저는 착불 제외하고 무료 배송이랑 선불만 선택을 하겠습니다. 배송비는 이셀러스 양식으로 상품을 등록할 때는 반드시 배송비 구간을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셀러스로 등록을 할 때는 세트라는 거를 선택해서 등록을 하게 되는데 그 세트 안에는 특정한 배송비, 한 가지 배송비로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서 예를 들어서 무료 배송, 배송비 2,500원, 배송비 3,000원 뭐 이런 식으로 한 가지 배송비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0원부터 무료 배송부터 3,000원 이하 배송비는 전부 3,000원 배송비 세트로 등록을 하려고 해서 3,000원 이하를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3,000원 이하 말고 나는 조금 더 자세하게 배송비를 입력을 해보고 싶다 하시면 예를 들어서 뭐 2,501원부터 3,000원까지 받으셔가지고 3,000원 배송비로 등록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무료 배송은 따로 무료 배송 세트로 등록을 하고 1원부터 2,500원까지 배송비는 이렇게 선택을 해서 2,500원 세트로 등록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사장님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배송비를 구간을 선택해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배송비 선택을 하실 때는 반품 교환 배송비 요것도 그 세트에 한 가지 배송비만 선택이 되기 때문에 요것도 구간을 설정을 하셔가지고 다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반품 교환 배송비 저는 표시를 안 할 거고요. 묶음 배송 가능 수량도 그냥 전체로 받아보겠습니다. 양말이니까 아마 묶음 배송 가능 수량 없이 한 개를 사나 100개를 사나 배송비는 거의 한 번만 붙는 그런 상품이 대다수일 거예요. 그래서 전체를 선택했고, 묶음 배송 가능 수량 표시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용함을 해놓겠습니다. 다 팔자를 사용하시면 요런 게 표시가 안 나가지고 요거 이셀러스 양식 쓰시는 김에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켓 판매가는 사장님이 원하시는 마진율, 수수료 이런 것들 적당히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전부 0%로 입력을 하는 경우에는 오너클랜의 공급가가 그대로 양식에 찍혀 나와서 엑셀 안에서 사장님이 직접 뭐 배율을 곱한다든지 해서 판매가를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DB 양식을 그렇게 세세하게 편집하는 방법은 안 보여드릴 거라서 대강 마진이랑 마켓 수수료까지 입력을 해가지고 그대로 다운을 받아보겠습니다. 10% 마진으로 하고 마켓 수수료 제가 옥션에 등록을 한다고 했으니까 17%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나머지 내용들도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굳이 요것들 다 그냥 패스하고 지나가겠습니다. 그다음에 의료기기 건강식품 제외, 반품 불가 상품 제외, 해외 배송 제외, 뭐 요 정도로 그냥 해볼게요. 예, DB는 대강 이렇게 받으면 될 것 같고, 제가 다운로드 세트 제목이랑 분류 추가 폴더명 요거 제일 마지막에 입력을 한다고 비워놨었죠. 여기다가 이제 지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사용자 분류 폴더명, 요거는 이셀러스 안에서 폴더를 어떤 이름으로 만들어서 그 안에 원본을 등록을 할 것이냐 라는 부분이라서 저는 제가 관리하기 편하게 옥션 여름 양말 요렇게 폴더명을 입력을 임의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세트 제목은 저는 파일을 관리하기 편하게 똑같은 규칙을 정해서 입력을 하고 있어요. 뭐냐면 오늘 날짜, 그리고 내가 등록할 마켓, 그 다음에 상품군이 어떤 상품인가, 여름 양말 이 정도 하면 되겠죠. 다운을 받아보겠습니다. 다운로드 세트 만들기 하면은 지금 431개 다운이 받아졌네요. 요거를 열어서 같이 DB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운로드 전체 다운로드해서 압축 파일을 받으시고 요 압축 파일 오른쪽에 압축 풀기까지 누르시고요. 이 폴더 안에 지금 400 몇십 개 파일인데 저는 1000개씩 엑셀 상품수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파일 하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거 실행해서 DB 수정을 해보겠습니다.